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 영철입니다. 오늘은 인천 계양구 계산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매물을 소개해드려 왔고요. 어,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방이 무려 네 개입니다. 화장실도 세 개고요. 어, 그리고 대형 테라스를 갖춘 매물입니다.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삼 층으로 되어 있고요. 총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오늘 보여드릴 거는 이제 A 타입이에요.
네.
A 타입이고 두 가지 타입이 더 있어요. 총 세 가지 타입인데 그런 거는 또 오셔가지고 직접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야, 근데 그 저 뒤에 계양산까지 보이네.
어, 계양산이 정말 이쁘죠? 네, 걸어서 가기엔 조금 멀 수도 있는데 그래도 걸어가실 수 있습니다.
아, 여기 가까운 역이 어떻게 되죠?
역은 이제 인천 일 호선인 경인교대 입구역이 도보 이용 가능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바로 앞에 있어요. 아이 키우기 참 좋으실 것 같고, 중학교나 그다음에 경인교대도 인접해 있습니다.
어. 아, 여기 건물이 크다 보니까 금액대가 좀 비쌀 것 같은데.
네. 아, 분양가는 십일억 팔천이고 대출은 이제 한 육억에서 팔억 정도 나온다고 해요. 이제 그거는 자세한 건 유선 상, 유선 상담을 통해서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자차 이용하시면은 부평 아이씨나 계양 아이씨 통해서 서울 같은 경우에도 편하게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꾸며진 모델 하우스 보시면서 자세한 거 안내해 드릴게요.
아, 가시죠.
네, 들어가시죠. 전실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전실 오른쪽에 보시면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네 칸, 그리고 가운데 선반, 예, 자주 쓰시는 거 놓고서 나가실 때 이렇게 놓고 쓰시면 되고요.
허리 선반? 와, 크네. 네.
뒤쪽으로도 신발장이 아래쪽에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신발 끈 같은 거 묶으시거나 붙이실 때 용이하게 신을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아래쪽에 공간이 엄청 넓어요.
편하게 쉴 수 있네요. 음.
가족분들 다 같이 신발 갈아 신으시기에도 충분한 공간 되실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큽니다.
들어가실 때 중문도 투명하게 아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네요.
야.
블랙 계열로.
네. 네.
그리고 아치형 문을 지나서 안방, 안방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게 안방인가요? 어.
자, 안방 욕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욕실 층고감도 아주 좋고요.
어, 좋네요.
일단 베이지 톤에 아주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는 환기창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오, 특이하게 지금 해바라기 수전이 매립형이, 매립형이고, 오, 다 매립형이네요.
매립형으로 돼 있네.
보시면은 이쪽도 그렇고 다 매립형으로 아주 고급지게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역시 요즘 트렌드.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단차가 있고 줄눈 시공, 그리고 안쪽 한번 보셔주실래요?
뭐가 있나요?
네, 배수구도 아주 깔끔하고 고급진 느낌이 보이실 것 같아요.
오! 어, 호텔에 있는 배수구네.
<laughs> 맞아요. 변기도 기본 옵션으로 비데 들어가 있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안방입니다.
자, 안방인가요? 채광이 좀 벌써부터 좋아 보이는데?
네, 채광이 뒤로는 산이 보이고 채광, 산의 전기를 받는 그런 안방입니다.
야, 오,
어, 크기도 장난 아니에요. 침대에 지금 좀 작게 들어가 있는데 퀸 사이즈 침대에 두시고도 옆, 옆에 공간 충분히 넓은 공간 될 것 같아요.
네. 어, 충분해요. 네.
그래서 옆에 바깥쪽으로 화장대 두시고 안쪽에는 장 설치하셔도 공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충분해요. 네.
나가서 저희 나가서 주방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큰 대형 주방이고 디귿자 형태 갖추고 있네요.
야, 오,
앞쪽으로는 아일랜드 식탁 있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한 여섯 분 정도 충분히 이용 가능하세요.
네.
이쪽에 식사하시면서 간단하게 조리하실 수 있게 인덕션 하나 들어가 있고요. 옆쪽에는 수납장 위아래로 아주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충분하네요.
네, 따로 뭐 열어봐 드리지 않을게요.
네.
그리고 이쪽에 인덕션 삼 구짜리 기본 옵션이고 이쪽에 환기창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어, 좋아요. 옵션인가요?
어떤 거요?
냉장고.
아, 냉장고요? 당연히 옵션입니다. 냉장, 냉동, 김치 이렇게 해서 색깔도 좀 이쁜 걸로 해가지고 옵션으로 들어가고 이쪽에 또 수납 공간 있네요.
야, 좋네요. 아, 여기 들어가면 이건 뭐죠?
그리고 주방 옆에 <laughs> 다용도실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안쪽에 보시면 수전이 있어가지고 타워형으로 해가지고 건조기 세탁기도 이용하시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아주 층고가 높고, 어, 여기 특이한 게 가운데에 에어컨이 들-, 네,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데 거실용이 아니라 주방 전용으로 해가지고 들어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음,
그리고 이번에 거실이고요. 계단이 있어요. 좀 조심, 조심, 조심하셔야 돼요.
네. 네, 야,
이번에 거실 아주 대형 거실, 층고가 어마어마, 어마어마합니다. 위쪽에 실링팬 들어가 있고 이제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창은 이제 양쪽으로 해가지고 기역자로 아주 큰 통창으로 답답하지 않게 개방감 주셨고요.
아.
그리고 특이한 게 벽이, 오, 이거 네,
여기는 대리석을 쓴 게 아니고 그냥 약간의 무늬가 있는 이제,
어, 뭐라고 해야 될지, 고급지고 절대 국내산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일단은 <laughs> 아주 좋은 걸로 해가지고 마감해 놓으셨고, 바닥 타일도 이제 포세린이죠.
네. 네.
포세린에다가 줄눈까지 이쁘게 고급지게 해 놓으셨습니다.
야,
그리고 사이즈 아주 큰 소파 이렇게 해 놓은데도 공간이, 네, 네, 공간이 넉넉하게 이렇게 큰 소파 놔도 될 정도 공간인 거 보실 수 있고요.
한 오 인용, 오 인용은 충분히 나오는데 공간 넉넉하네요.
그리고 티비도 반대 공간에다가 큰 거 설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이번에 이 층. 이 층 올라가는 길도 아주 튼튼합니다.
아, 이 층인가요?
네, 이 층이고요. 자, 들어와서 오른쪽에 있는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서재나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딱 공간이 그렇게 활용하시기 딱 좋을 것 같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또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 바깥쪽에 아주 크진 않지만 미니 테라스가 있어요.
테라스인가요? 야, 계양산, 와, 계양산 뷰.
<laughs> 네, 아주 이쁘고 전망, 조망 좋은 테라스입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여기는 일 층하고 다르게 이제 아주 화사하고 느낌이 좋은 바닥에 우드톤의 마루가 시공되어 있네요.
아, 여기는 폴리싱 타일 아니고 마루가 시공되어 있네요.
네네네. 여기는 이 층 거실이고요. 어, 이 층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일 층 거실만큼 폭도 넓고 이제 너비도 아주 넓은 것 같아요. 여기는 <laughs> 네, 여기를 거실로 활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공간으로 기호에 맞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이 하나 더 있네. 어.
그리고 이 층에 있는 방 또 안내해 드릴게요.
안방이 하나 더 있네.
어, 말 그대로 이제 안방이라고 하셨는데 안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뭐 아이 방으로 쓰셔도 되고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와, 아이방으로 쓰기는 너무 큰 것 같아.
<laughs> 위에 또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네.
안방으로 활용하시기 좋은 게 한번 이쪽에 안쪽에 또 비밀 공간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인가요?
아니요, 화장실에 더 있어요.
오, 뭐야.
자, 드레스룸 공간이 있죠.
엄청 크네.
네, 이제 화장대 놓고 쓰시면 되고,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까지 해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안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일 층보다는 여기가 안방이 제격이겠네요.
네, 네. <laughs> 일 층 뭐 게스트룸이나 아니면 아이방이나 이렇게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뭐 안방 욕실이라고 말해드릴까요? 안쪽으로 소개해드릴게요.
야, 뭐야, 이거.
<laughs> 일단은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가 있고 일 층 욕실에 한 일 점 오 배 정도 크기는 되는 것 같고요. 똑같이 매립형으로 해가지고 해바라기 수전 다 수전들이 다 매립되어 있어요.
너무 고급스럽다.
그리고 선반도 이제 벽체로 해가지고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어, 좀 높아 보이는데?
어디 가요? 아.
<laughs>
<laughs> 그리고 어, 다 색감이 아주 이뻐요. 베이지 톤은 따뜻하고 또 비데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삼 층 올라가겠습니다.
네. 계단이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별로 힘들지 않습니다.
네, 네, 아주 안전하고 튼튼한 계단이고요. 그리고 이제 삼 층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야,
여기는 지금 딱 힌트를 준 것 같아요. 디피를 해놓으셨는데 좌측에 보면은 홈시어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용하시라고 해놓으셨어요.
어, 좋네요.
저, 예, 딱 좋은 것 같아요.
영화관 만들기 딱 좋네, 그러면.
아이들 뭐 놀이 공간이나 홈시어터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집에 뭐 여기에 딱 계실 때 여기서도 응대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 딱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야, 네.
그리고 네.
화장실 여기 하나 더 있나요?
<laughs>
총 세 개죠, 그러면?
어, 세 개입니다. 여기 아직 지금 공사가 좀 덜 되어 있는 부분은 여기는 다 당연히 마감해 드릴 거고요.
네.
다 매립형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화장실마다 창문이 다 있어.
네. 다 창문이 있고 층고도 다 높고요.
네.
다 벽체 돼 있어서 튼튼하고 그리고 비데 다 있고 다 만족하실 것 같아요.
와, 너무 만족스러워.
<laughs> 그리고 대망의 테라스, 대형 테라스입니다.
대망의 테라스.
소형 절대 아니에요.
야,
와, 진짜 좋다.
와.
넓고 어마어마합니다. 사이즈도.
야.
여기는 지금 크기가 그 아이들 뭐 뛰어놀 수 있는 공간도 되고, 강아지, 예, 강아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 될 수도 있고, 여름철에 진짜 수영장 해도 되고 바베큐 파티 하셔도 되고.
음, 애기 풀장 만들어도 되고. 음.
네.
저는 여기다가 그물망 골프를 만들고 싶어요.
음. 아, 괜찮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네. 딱 조망도 좋고 해가지고, 아, 진짜 좋네요, 공간.
어, 너무 좋네요.
<laughs> 직접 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보신 계양구 계산동에 위치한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그리고 대형 테라스를 갖춘 복층 매물 어떠셨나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가 십일억 팔천이고요. 대출 같은 경우에는 육억까지는 나온다고 합니다. 문의 주시면은 좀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저희 신나는하우스로 문의 주시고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